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아멘. 작년 2020년 여름에 미국을 발칵 뒤집어 놓은 책 한 권이 발간되었습니다. 전 트럼프 행정부의 NRC 보좌관이었던 존 볼턴이라는 사람이 The Room Where It Happened라는 그 일이 일어난 방, 그런 제목의 책을, 회고록을 발간했습니다. 그 회고록에서 트럼프의 핵심 참모였던 볼턴은 트럼프는 북미 정상회담에 있어서 관심이 없었다. 회담을 앞둔 직전날 밤까지 그의 관심사는 그의 스캔들로 인해서 이루어졌던 정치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골몰하면서 밤새도록 TV를 보고 있었다. 그러한 사건들을 드러냈습니다. 개인의 회고록이기 때문에 주관적인 생각이 많이 들어가 있을 것입니다. 이걸로 미국에서는 작년 여름 연일 헤드라인 뉴스를 장식하면서 공방이 이어졌던 책입니다. 시계를 2, 3년 전으로 돌려서 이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가 드디어 결실을 맺는 것인가 우리는 흥분하고 기대했습니다. 미국 대통령과 북한의 김정은 지도자가 만나고 또 그 사이에 문재인 대통령이 가교 역할을 하면서 드디어 이 땅이 정전협정이 이루어지고 평화가 이루어지면서 그리 멀지 않은 날 통일을 향해서 문이 열릴 것을 기대했었습니다. 그러나 볼턴의 회고록에 의하면 그것이 얼마나 우리가 헛된 꿈을 꾸고 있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비핵화 협상에 관심도 없었고 오로지 자신의 재선을 위한 사진 찍기용 회담이었을 뿐이다. 세 번에 걸쳐서 두 번의 정상회담이 있었고 판문점까지 만남들이 이어졌지만 열매 없이 흩어졌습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 같습니다. 한반도 평화는, 그리고 복음의 문이 열리고 통일의 문이 열리는 우리의 기대는 접어야 되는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처한 현실은 절망적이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한반도에 그리고 온 역사의 주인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러한 때 우리가 절망 속에서 초교파적으로 또 온 세계의 그리스도인들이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합심해서 기도하는 이 세일의 평화 기도에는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요한계시록 8장에 보면 일곱째 인을 떼실 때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해졌습니다. 갑자기 하늘이 조용해지면서 일곱 나팔을 일곱 천사가 받는데 3절에 보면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으로 만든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는데 이 향이 모든 성도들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하나님 앞 금 제단에 드려지면서 향 연기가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갑자기 하늘이 조용해졌습니다. 무슨 일이 있으려고 이렇게 하늘은 고요해졌을까? 내용을 보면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합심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늘은 고요해질 겁니다. 쉿! 조용히 해. 모든 천사들과 하늘의 모든 구원받은 성도들이 모든 소리를 멈추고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 것을 집중할 것입니다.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위해서 모여서 기도한다고 무슨 열매가 이루어질까? 다시 바이든 대통령이나 김정은 위원장이 만나거나 아니면 국제정세가 일본의 훼방이 사라지거나 사강의 한반도를 둘러싼 강대국들이 생각을 바꾸어야지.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진정한 역사의 주인은 우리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방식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사람들이 일하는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이들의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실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북녘의 동포들을 가슴 아파하시면서 그들을 위해서 복음의 문이 그리고 통일의 문이 열리기를 기다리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보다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참된 자유와 복음의 생명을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은 절망적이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모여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절망 속에서 새로운 역사의 희망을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필요한 것은 성도들의 믿음입니다. 요즘 아이들이 학교에 가면 친구들이 놀린답니다. 너 아직도 교회 다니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교회를 다니는 것이 이상한 짓처럼 여겨지고 어리석은 일처럼 아직도 그런 어리석은 일들을 지속하는 그런 비아냥을 듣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이 역사의 희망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가? 오늘 본문에서는 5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선 31절, 32절 보시면 예수님이 예수님 자신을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않다고 말합니다. 사실은 예수님께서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 증언해도 사실입니다. 8장 14절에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어디서 오며 어디서 어디로 가는 줄을 알거니와 너희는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가끔, 요즘 그런 분들이 없는데 가끔 저를 보면 어우, 되게 젊은 목사님이라고. 예전에는 새파랗게 젊은 목사였어요. 근데 요즘은 아주 젊은 목사라고. 그래서 제가 우리 아들이 28살이라고 그러면 깜짝 놀래요. 정말 그렇게 나이 많은 아들이 있느냐고. 안 믿어진다고. 안 믿어도 제가 혼자 말해도 그 증언이 참이에요. 예수님이 예수님에 대해서 혼자 증언해도 그 증언은 참이에요. 그럼 오늘 보면 31절, 32절은 무슨 뜻인가? 제 아들이 28살이라고 말했으면 그것이 사실이라면 저 혼자 증언하면 안 돼요. 그것을 증거할 만한 수많은 증인들이 따라 나선다는 거예요. 제 아들 친구라든지 아니면 주민센터에 가면 무슨 증서들을 떼어보고 가족관계 증명서랄지 우리 아이의 주민등록증이랄지 여러 가지 증언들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참이라면. 예수님께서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 혼자 증언하면 그것은 거짓말이라는 뜻이 아니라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은 참되지만 예수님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이 참 내용이라면 이어지는 모든 증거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나 혼자 증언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5가지 증언들을 이야기해요. 첫 번째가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 시대에 가장 신뢰할 만한 유대인들이 가장 믿을 만한 하나님의 일꾼이에요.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서 헤롯 안디바에게 목이 달아난 순교자, 진리를 위해서라면 자신의 생명을 바칠 수 있는 그러한 진실한 하나님의 종, 세례 요한. 두 번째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사역들, 역사들, 기적과도 같은 사역들이 예수님이 옳았음을 증언하고 있어요. 세 번째는 하나님 자신이고, 네 번째는 성경, 구약 성경이고, 다섯 번째는 모세였어요. 33절부터 보시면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다. 첫 번째 증인은 세례 요한이에요. 내가 사람 세례 요한에 기대어서 내가 옳다라는 것을 증언하려는 것이 아니라 내 말이 안 믿어지면 세례 요한의 말을 통해서라도 믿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의 구원을 위해서라고 말해요. 요한복음 1장 29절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나는 그의 신발끈 풀어드리기도 감당치 못할 자라고. 나 메시아 아니니까 나를 주목하지 말라고. 내 뒤에 오시는 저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나중에 예수님의 성전 청결 사건 이후에 무슨 권위로 네가 이런 일을 하느냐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나도 질문 하나 할 테니까 그 질문에 너희가 대답하면 내가 너희의 질문에 답하겠다고 말하면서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에게서 왔느냐, 사람에게서 왔느냐라고 묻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에게서부터 왔다, 요한의 세례 운동은 하나님의 뜻이었다라고 대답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대답하면 예수님 뭐라고 하겠어요? 왜 세례 요한의 말을, 그의 증언을 믿지 않느냐? 그가 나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장차 오실 구원자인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했는데, 그러면 요한의 세례운동은 그냥 땅에서 난 자기 혼자 인간적인 생각으로 시작된 세례운동이다라고 대답하려고 했으나 모든 무리들이 세례 요한을 하나님의 참 선지자로 알고 있기 때문에 땅으로부터 시작된 세례운동이다라고 대답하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그냥 모른다고 답했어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이 논쟁에서 보듯이 그 시대의 사람들, 유대인들은 세례 요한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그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증언했어요. 이 첫 번째 증거.
두 번째, 36절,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들 말이에요. 요한복음 5장에서도 38년 된 병자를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말씀으로 고치셨어요. 이제 내일 우리가 묵상하게 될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오병이어 사건이 나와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 수많은 기적들, 이것이 예수님이 참이라는 것을 증언해주고 있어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그렇게 큰 나라도 아니에요. 제일 컸을 때가 전라남북도 합한 정도의 영토의 크기예요. 2000년 전 로마 제국 하에서 예수님을 믿으면 죽어요. 위험한 일이에요. 유대 사회에서 출교를 당해야 돼요. 재산을 빼앗기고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순교를 당할 수도 있는 그 상황에서 제자들의 증언을 덮어놓고 믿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누가 있어요? 그 증언이 참인지 따져보겠죠. 정말 베데스다 연못에서 그런 일이 있었는지, 정말 오병이어의 작은 음식으로 5,000명이 먹고 12광주리가 남았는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 그 역사들, 그것이 예수님을 증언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역사를 보았기 때문에, 경험했기 때문에 생명을 바치면서 순교해가면서 이 복음을 전해준 것이죠. 그들은 미치광이도 아니고 뭔가 환상을 보고 유령을 본 것도 아니에요. 우리와 동일한 그들이 변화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보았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는 하나님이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세례 요한도 몰랐어요. 그런데 네가 세례를 베풀 때 비둘기 형상으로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면 그가 곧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고, 예수님 위에 하늘에서부터 비둘기 형상으로 노아 방주 때 비둘기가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와서 새로운 회복의 역사, 구원의 시대가 시작된 것처럼 성령이 비둘기 형상으로 예수님 위에 머무름으로써 이제 구원의 시대, 하나님의 회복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됐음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친히 또 말씀하셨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세 제자와 함께 변화산에 올라갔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나님께서 친히 예수님이 옳았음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셨어요. 수많은 기적들도 그리고 부활도 하나님께서 이루신 사건들이에요. 네 번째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예수님 말씀하신 성경은 구약 성경이겠죠. 신약 성경은 아직 쓰여지지 않았으니까요. 수백 구절들이 있어요. 메시아를 예언하는 구약의 구절들. 아니, 창세기에서부터 말라기까지 온통 구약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 중에 한 구절만 예수님하고 맞지 않으면 예수님 가짜예요. 그런데 저는 지금 25년 동안 성경을 연구하고 있어요. 단 한 구절도 틀린 구절을 발견하지 못했어요. 둘 중 하나예요. 성경이 진짜이거나 제가 바보이거나. 어디를 봐서 제가 바보처럼 보이세요? 성경. 메시아에 대한 예언된 수백 구절의 구약 성경. 그것이 단 한 구절 한 문장도 어김없이 예수님에게서 성취되었어요. 예수님 그 말씀하는 거예요. 그 성경이 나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모세예요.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나를 믿었으리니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자랑해 마지 않는 모세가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하게 믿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실천하는 거예요. 세일의 평화기도의 다섯째 날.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말인가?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2013년에 서편제라는 영화를 찍었던 그 영화의 핵심 부감독 중에 한 사람이 허원이라는 분인데, 허원 감독이 다큐멘터리 영화 하나를 만들었어요. 영화의 제목이 Are You Ready예요. 당신은 준비되었습니까? 이분이 영화를 찍는 감독이니까 몇 년에 걸쳐서 인터뷰를 하고 어느 날 이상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전 세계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저 북녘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아직까지도 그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시는가? 이분의 결론은 남쪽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바르게 준비되었다면 누구보다도 북녘의 문을 열고 싶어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저런 영화를 만들었어요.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이 열리지 않는 것은 남쪽의 교회와 성도들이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무슨 준비가 필요한가? 십자가의 희생적 사랑으로 북한의 성도들과 북한의 동포들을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Are you ready? 당신은 북녘의 동포들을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정치적인 유불리를 따라서 아니면 자기의 개인적인 입장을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뜨거운 사랑으로 그 동포들을 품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를 위해서 지금 우리는 이렇게 합심해서 15년째 평화기도회를 하고 있는데 저 올해 처음 알았어요. 너무 부끄러웠어요. 이런 연합기도 운동들이 있었는데 내가 몰랐구나. 나는 얼마나 어리석은 목사인가. 하나님 앞에 모여서 초교파적으로 모든 성도들이 합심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또 작은 물질이라도 이러한 일들을 하고 있는 단체들을 후원하고 저 북녘의 동포들을 정치적 성향과 상관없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섬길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들, 개인과 공동체가 그렇게 준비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땅의 문을 열어주시리라고 확신합니다. 마더 테레사의 시 한 편 읽고 마치겠습니다. 한 번에 한 사람. 난 결코 대중을 구원하려고 하지 않는다. 난 다만 한 개인을 바라볼 뿐이다. 난 한 번에 단지 한 사람만을 사랑할 수 있다. 한 번에 단지 한 사람만을 껴안을 수 있다. 단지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씩만. 따라서 당신도 시작하고 나도 시작하는 것이다. 난 한 사람을 붙잡는다. 만일 내가 그 사람을 붙잡지 않았다면 난 42,000명을 붙잡지 못했을 것이다. 모든 노력은 단지 바다에 붓는 한 방울 물과 같다. 하지만 만일 내가 그 한 방울의 물을 붓지 않았다면 바다는 그 한 방울만큼 줄어들 것이다. 당신에게도 마찬가지다. 당신의 가족에게도, 당신이 다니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다. 단지 시작하는 것이다. 한 번에 한 사람씩. 한 번에 한 사람씩 우리가 작은 한 걸음을 시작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